꿈의 학교를 운영해보니 어떤 점이 좋으셨는지.
네. 아, 꿈의 학교요? 아이들하고 함께 무언가를 만들어 간다는 거, 이게 너무 좋았어요. 그러니까 다른 거는 저희가 일방적으로 이렇게 주고, 이렇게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일방적인 좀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, 꿈의 학교는 함께 만들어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어떤 아이들의 문제들을 아이들이 스스로 찾아내서 그거를 치유하고 그런 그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들에 아이들이 같이 참여한다는 거, 이런 것들은 아이들과 함께 무언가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을 만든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요. 예, 이제 꿈의 학교 시작했는데 이걸 통해서 아이들의 문제가 다 해결될 수는 없다고 봐요. 근데 시간이 좀 걸리겠죠. 하지만 이 시간에 대한 기다림, 설레임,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이런 것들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너무 행복합니다. 네.
교장 선생님이 꿈의 학교를 통해 본 꿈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아, 제가 꿈의 학교를 통해서 본 꿈이요. 저희 꿈의 학교 이름이 온세미로거든요. 그래서 온세미로라는 뜻은 <clears throat> 있는 그대로라는 의미이고요. 아이들의 정말 너무나도 아름다운 있는 그대로의 그 아름다움의 모습, 인간 본연의 그런 아름다움들을 다시 되찾을 수 있다든지, 아니면 아이들이 갖고 있는 그런 너무 순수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잘 지키고 유지하면서 영원히 그런 것들이 변함없이 갈 수 있도록 만드는 거, 이런 것이 저희 꿈의 학교의 꿈이기도 하고 저의 꿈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꿈의 학교는 온세미로입니다. 네. 됐나요?
세 번째까지 같이 하셨어요.
아,